안녕하세요. 다음 종목으로는 기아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아차는 저는 가치 투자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 뭐 지금 중장기 쪽으로 보고 있는데, 그런데 화면을 보시다시피 사고 팔고 사고 팔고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왜 그러냐면 장기 투자를 해갖고 저점에 몰빵을 하든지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계속 가져가면은 나중에 손이 수, 자기가 목표한 수익권에 들었을 때 저 매도를 하지 않습니까? 저는 약간 변칙적으로 그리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제 눌릴 때 이제 샀다가 계속 눌릴 때 계속 사 모으죠. 사 모으고 어느 정도 내가 생각한 수익 나면 일부분 손, 저 수익 실현하고, 이 저 기아차라는 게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는지 모르니까 한 주 정도 남가뒀습니다. 계속. 그리고 다시 내려오면 오고 나서 이제 다시 매수 하고 일부분 또 손익 실현하고 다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또 매도 올라갔을 때, 이거 보면 참 초보치고 잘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 잘 저는 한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눌리길래 또 샀습니다. 이십 일 날 많이는 못 샀어요. 저 이 종목을 배정되어 있는 금액 자체가 작기 때문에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공이 오공 오일 일육 삼이는 장기 투자주인데, 이 주는 저희가 백만 원 가지고 실전 매매하고 있는 계좌이기 때문에 저 수익금이 시드가 작습니다. 이거, 이 종목은. 다른 계좌 같은 경우는 시드가 큽니다. 시드가 커가지고 그쪽에서는 한 번에 몇 천만 원씩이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많을 때는 오십만 원 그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근데 수익이 꽤 꾸준히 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런 제품 같은 경우 몇 개 선정을 해가지고 저는 사고 팔고도 반복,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팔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장기적으로 계속 가져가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수익하면 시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것도 오히려 수익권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장기적으로 계속 갖고 가면 중간에 마이너스 하면 좀 걱정이 되고, 그때 사 모으고 사 모으고 내가 장기 투자 가치 투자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서 매수하고 또 여기서 매수하고 분할로 아마 계속 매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평단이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저는 평단을 차라리 뒤에 가서 수익은 얻지 못하고 평단을 올릴 바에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고 다시 재사고, 그게 오히려 시드도 늘어가고 투자금도 늘어나는 살이 찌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 알려드리고, 저 이건 저만의 그냥 방법이기 때문에 몇 번 매매를 하다 보니까 그런 요령이 생기길래 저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고 저희 원칙은 이렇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